어, 자, 어, 지금요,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운동 못하고 체육관에서 운동 못하지 않습니까? 자, 실내에서, 어, 집에서 밑에, 어, 층간소음이 안 나, 안 나는 운동, 복싱 방법을 제가 같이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뒤꿈치 들고, 뒤꿈치, 뒤꿈치만 두 번 들고, 앞꿈치만, 앞꿈치로만 뛰는 겁니다. 자, 뛰지 않고 걷는 스텝으로 보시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밀면서. 셋, 넷. 자, 이렇게 빨리 연습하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밀, 하나, 둘, 셋, 넷. 밀면서 이렇게 홈트레이닝 이렇게 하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식으로. 홈트레이닝 이렇게 하나, 이렇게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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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이렇게 뛰지 말고요. 뛰지 말고 스케줄 거는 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홈트레이닝 집에서 할 수도 있어요. 자, 움직이면서 하나, 둘, 이렇게 홈트레이닝 뛰지 말고 걸으면서 이렇게 쓱, 탕, 탕. 자, 뒤꿈치 들고 두 발 들고 하세요. 뒤꿈치 붙이면 소리 나니까 이거 홈트레이닝처럼 이렇게 홈트레이닝 안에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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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움직이면서 툭, 툭, 툭 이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주먹을 강하게 뻗어, 강하게. 그래야 이 심장이 뛸 수 있으니까. 가볍게 툭툭 뻗지 말고 세게 빵, 빵, 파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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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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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집에서 똑같이 삼 분 스톱워치 켜놓고 운동하시고, 그리고 또 일 분 쉬었다가 또 이렇게 스톱워치 켜고 삼 분 운동하시고, 자, 이렇게 운동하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자, 복부 운동. 복부 운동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집에 누워있어가지고 복부 운동 하실 때, 서 있을 때 이렇게, 할 때 같이 하나, 둘, 셋, 넷. 또 한 가지는 다섯, 다섯, 옆구리, 옆구리. 이 앞에 하복부 가운데 둘, 셋. 자, 옆구리 틀어주기, 틀어주기, 틀어주기. 자, 요거랑 또 한 가지. 자, 또 한 가지는 엎드려서, 엎드려서 이 허, 이 뭐야, 이 뒤에 뒷근육, 이 허벅지 뒷근육이랑 엉덩이, 그 종아리 근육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때 가슴이, 다리가 가슴 안쪽까지 들어와야 돼, 이렇게 둘. 그리고 이거 들어올 때 얼굴을 치켜 들어야 돼, 위로. 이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셋, 네. 다리를 쭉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뒷다리를 뻗는 다리가 뒤로 쭉 뻗어야 돼요. 다시 둘, 이로, 하나, 둘, 셋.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이거 쿵, 쿵 들지 말고 소리 안 나게. 하나, 둘, 이렇게. 자, 홈트레이닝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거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거 홈트레이닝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코로나라 그래서 운동하, 운동 못한다 그래서 밖에 못 나가니까 집 안에서 이렇게 복싱 하셔도 되니까 열심히 해서 체력 증진 많이 일으키고 또 면역력 강화 될 수, 될 수 있게끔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홈트레이닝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른 또 홈트레이닝 가지고 또 돌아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열심히 또 다른 또 기술로 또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